그냥 참가의 의의만 두고 출전을 했었는데 그랑프리를 받게 돼가지고. 안녕하세요. 한다면 하는 남자 서준입니다. 저는 스포애니로서 스포애니 그 매거진 표지 모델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 바람이 있었는데, 사실은 제가 2년 전에 지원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돌아온 피드백으로는 이제 한 2% 정도 부족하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워서 한 2% 정도만 딱 채워서 이번에 한번 지원을 해봤는데 다행히도 좋게 봐주셔가지고 선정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. 우선은 그랑프리라는 거는 각 종목별 체급별로 1위를 한 선수들끼리 다시 그랑프리전을 해서 그 선수들 중에서도 또 1등을 하게 되면은 받게 되는 이제 영예거든요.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참가의 의의만 두고 출전을 했었는데 사실 너무 기대를 안 했던 부분이 커서 그랑프리를 받게 돼가지고 그날 거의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을 받았습니다. 사실은 제가 이제 대회 준비를 하고 있던 와중에 당일 한 2주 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었거든요. 그때 이제 진짜로 대회를 포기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좀 고민이 있었는데 이 역경을 이겨내보자 해서 집에서 홈트레이닝으로 대회 준비를 이제 마무리했거든요. 고난과 역경이 와도 이걸 이제 이겨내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준비를 했더니 좋은 상을 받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20대를 거의 술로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7일 중에서 한 8일을 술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별명이 술 괴물이라고 하는데, 한번 이제 술자리에 자리를 하면은 거의 이제 해 뜰 때까지 주량은 뭐 한 5병 정도? 이제 그렇게 허송세월을 보내던 와중에 이제 거울 속에 제 모습을 봤는데 이 몸으로 회원님을 트레이닝을 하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책을 하나 읽었는데 내 안에 작은 거인을 깨워라 라는 책에서 즐거움과 고통으로 연관을 시키라고 이제 저자가 이야기를 하거든요. 운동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건강해지는 그런 즐거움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술 마시는 거를 순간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건강해지지 않는 몸 상태가 이제 악화가 되는 연관을 지었고, 바디 프로필과 대회라는 목표까지 설정을 하게 되었더니 술 먹는 날들이 좀 점점 줄어들게 되었고 운동하는 날들이 늘게 되고 이제 지금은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마이클 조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농구의 신 마이클 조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실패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것이 두려운 것이다. 앞으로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이제 최선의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. 무엇보다 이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항상 도전적인 자세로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, 내년 상반기에 더 큰 무대에서 한번 수상을 해보는 게 지금은 당장 첫 번째 목표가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레이닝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운동 습관을 가질 수 있는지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해서 저와 함께 운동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운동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진짜 못한다.
감사합니다. 한 번에.
저의 엉망진창 인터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